그래서 사랑은 생각 밖에 서 있어도 내 안에 있으므로 웃을 수 있고 삶은 충분히 아름답다. 사랑은 그거야. 어떻게 줄지 몰라도 좋아. 가끔씩 가시로 찌르듯 눈물이 흘러 흐릿해도 언제나 그 자리 지켰으니 사랑은 그런 거야. 침묵으로 눈을 감아도 심장은 이미 콩닥이니 마음의 빗장 덜커덩 여태 그래왔던 것처럼 활짝 열어 마주하니 사랑은 그럴 거야. 그래서 사랑은 쌍방 과실인 거야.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시를 적어보았습니다. 끝에 그 시기가 참 그렇죠. 그래서 사랑은 쌍방 과실인 거야. 사랑은 혼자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사랑은 서로가 해야 합니다. 하나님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내가 사랑하지 않으면 그 역시 하나님의 짝사랑으로 끝날 수밖에 없겠지만, 하나님의 사랑에 우리는 반응을 하게 될 때에 그 시너지 효과라고 하는 것은 정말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또 사랑을 보이는 만큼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이상으로 놀라운 사랑을 우리에게 또 보여주십니다. 그래서 사랑은 아름다운 것이고 사랑은 소중한 것이고 사랑은 가장 귀한 겁니다. 사랑은 가장 또 복된 것이기도 합니다. 쌍방 과실이지만 과실이 아니라 그것은 쌍방 과실로 인한 아름다운 열매입니다. 오늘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 끝까지 끝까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 하나님께서 오늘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라고 하는 오늘 말씀 가운데 나오죠. 3절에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을 점령하러 가기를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라고 얘기합니다. 헌신 예배 때 가장 많이 하는 설교 가운데 하나가, 자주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고린도전서 4장 2절 말씀을 많이 얘기합니다. 맡은 자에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라고 하는 말씀. 여기서 그리고는 4장 1절에 나오는 이 지도자가 갖추어야 할 두 가지 자질, 겸손과 권위를 포함한 또 다른 한 가지를 <clears throat> 언급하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다. 예, 그러면 여러분 지도자가 가져야 될, 아니 모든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 꼭 가지고 있어야 할 필수 불가결한 자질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clears throat> 바로 충성입니다. 충성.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은 반드시 충성을 구해야 되고 충성된 삶을 또한 살아야 합니다. 자, 충성으로 번역되고 있는 헬라어가 피스티스라고 하는 말이에요. 피스티스라고 하는 말인데 이 뜻은 신실성이 발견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 피스티스에는 믿음이라고 하는 뜻이 담겨 있어요, 여러분. 피스티스, 충성 안에는. 그러면 여러분, 누가 신실성을 발견합니까? 누가 믿음을 발견합니까? 일꾼이 신실성을 발견합니까? 아니에요. 누가 발견하는 거예요? 주인이. 주인이 종의 신실성을 발견하는 거예요. 일꾼이 아무리 나는 충성스러운 사람입니다 라고 얘기를 해도 주인이 인정하지 못하면 충성스러운 일꾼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주인이 너는 참 충성된 종이다 인정할 때 그 종이 충성스러운 종이 되는 거예요. 우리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충성된 자, 또 신실한 자로 인정받을 수 있도록 우리가 최선의 노력을 기울이는 이런 삶이 되어야 합니다. 좀 전에 여러분, 이 충성, 피스티스라고 하는 말에는 믿음이라고 하는 뜻이 담겨 있다고 그랬죠? 좀 더 이것을 발전시키면 주인을 믿는 것이 충성입니다. 또 한 걸음 나아가서 하나님이 우리를, 나를 믿으실 수 있도록 하는 것, 이게 충성이에요, 여러분. 그러게 여러분, 이 말씀을 우리가 한번 이제 하나님이 주인을 믿는, 우리 종이 주인을 믿는 것이 충성이라고 했고, 또 하나님이 우리를 믿을 수 있도록, 믿으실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충성이라고 했는데, 이런 맥락에서 보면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언제든지 변화할 수 있는 준비를 간직하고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뭐라고요? 항상 우리는 변화될 수 있는 준비를 해야 된다.
이것이 뭐예요? 겸손이고 이것이 충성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은 결코 충성된 자라고 말할 수 없는 사람들의 모습이 기록되어 있어요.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여호수아 13장 6절에서 여러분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여호수아 13장 6절에서 너는 나의 명한 대로 그 땅을 이스라엘에게 분배해서 기업이 되게 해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명령을 받았기 때문에 여호수아 그리고 온 이스라엘은 최선의 힘을 다해서 그 명령을 수행해야 됩니다. 그런데 오늘 2절 말씀에 보니까 여러분 2절 말씀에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 기업의 분배를 받지 못한 자가 아직도 몇 지파라고요? 7지파나 있대요. 요단 동편, 서편 포함해서 5지파는 기업 분배를 받았어요. <clears throat> 근데 나머지 7지파는 아직도 기업 분배를 받지는 못했어요. 기업을 나누기 위해서 제비를 뽑을 지도자조차도 아직 선정되지 못했어요. 준비되지 못했어요. 이런 상태이니 여러분 이게 얼마나 충성되지 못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 왜 여태까지 7지파는 여태까지 기업을 분배를 받지 못했을까? 그 원인을 우리가 한번 찾아봐야 됩니다. 그 첫 번째 원인이 뭐냐면은 그들은 안주하려고 하는 마음 때문에 기업 분배를 아직 다 받지 못했던 겁니다. 자, 이스라엘은 지금 7년 이상을 정복 전쟁에다가 시간을 할애했어요. 그죠? 엄청난 전쟁 기간입니다. 7년 동안 전쟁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힘들겠어요. 모세와 함께 요단 동편의 두 왕국과 전쟁했죠. 그리고 여호수아와 함께 가나안의 31명의 왕들과 전쟁했죠. 수많은 성읍과 촌락들을 정복하고 진멸시키고 죽이고 하여튼 정말 엄청나게 많은 전쟁을 했어요. 그리고 여호수아 11장 23절에 보면은 그 땅의 전쟁이 그쳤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완전히 끝난 전쟁입니까, 여러분? 아니에요. 종전이 아니에요. 이거는. 13장 1절 말씀에 가서 보면은 얻을 땅이 아직도 많이 남아있다 그랬어요. 뭐예요, 그러니까? 아직도 그 땅을 차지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땅을 차지하기 위해서 어떻게 돼요? 전쟁을 계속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아직도 전쟁을 많이 치러야 돼요. 하지만 이 유다와 요셉 자손에게 기업을 분배하고 회막을 이제 실로로 옮기는 동안에 이스라엘은 그 사이에 벌써 정복전쟁의 열의를 상실해버리고 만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여러분? 전쟁보다는 이제 집이 좋아. 싸우는 것보다는 어떻게 해요? 쉬는 게 좋아. 가나안 족속들을 죽이는 것보다는 그들을 그냥 종으로 삼는 게 더 좋아. 부리고 사는 게 더 좋아. 더 많은 땅을 차지하는 것보다는 그냥 아이고 지금 있는 이 땅에서 편하게 사는 게 더 좋아. 전쟁하고 싶은 마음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은 분명히 다 정복하라고 그랬는데, 차지하라고 그랬는데 귀찮아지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해서 열의가 식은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신약 성경에 와서 보면은 이런 모습을 하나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베드로에게서. 그죠? 베드로가 예수님과 함께 변화산에 올라갔을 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와, 예수님의 용모가 막 변하고 환해지고 광채가 나고 옷이 막 휘어지고, 그런데 보니까 모세하고 엘리야하고 예수님이 같이 이렇게 대화를 막 나누신단 말이에요. 이야, 완전 천국이에요, 천국. 그걸 보면서 베드로가 뭐라고 그래요? 선생님, 아, 여기 있는 게 너무 좋아요. 여기서 우리 초막을 짓고 여기서 살죠. 그죠? 변화산에서 천상적인 이 영광의 임재를 계속 느끼며 살고 싶다라고 하는 얘기예요. 충분히 이해할 만해요. 아, 누구라도 그렇게 말할 수 있겠죠. 그렇죠? 하지만 뭘 모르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가셔야 할 그 길, 예수님의 사역의 목적, 또 예수님이 받으셔야 할 영광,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로서 해야 될 일, 이걸 생각하면 베드로는 지금 한참 잘못 짚어도 한참 잘못 짚은 거죠. 그죠? 베드로는 하나님께서 맡겨주시는 사역이 지금 그 앞에 놓여 있는 것을 직시하지 못하고 있어요. 자, 그 다음날 변화산에서 산에서 내려올 때 누구를 만납니까? 거기서 누구를 만나요, 여러분? 도우심을, 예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아주 간절한 어떤 한 사람, 그리고 그의 귀신 들린 외아들을 만나게 되잖아요.
이들이야말로 변화산에서 계속 안주하고 있을 수 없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위대한 설교가 로이드 존스 목사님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교회 부흥의 최대의 걸림돌은 부흥을 원하지 않는 성도들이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성도들이 더 자꾸 많아지면은 교회 안에서 자기가 받을 관심과 사랑이 줄어들기 때문에 뭐 그렇게 신자들이 많이 늘어나는 걸 원치 않는다는 얘기예요. 나만 많이 사랑받고 싶고 나만 더 관심받고 싶다는 그런 얘기예요. 지금으로도 그냥 충분하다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안주하려고 하는 그 마음, 그 때문에 바로 부흥의 적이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 안주하려고 하는 마음을 제거하고 우리는 개척 정신을 매일매일 가지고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언제까지 지체하겠느냐? 우리 속담에도 그런 얘기 있죠. 오늘 할 일을 내일로 미루지 말라. 그런 격언이 있잖아요. 오늘 할 일을 내일로 미루지 말라. 그렇죠. 오늘 할 일을 내일로 미루면 안 돼. 오늘 할 일은 오늘 해야 되고. 성경적이잖아요. 내일 일은 내일 걱정하는 거잖아요. 그죠? 내일 일은 내일 가서 따져라. 오늘 일도 못하면서 무슨 내일을 찾고 앉아있냐. 그죠? 오늘 사랑하지 못하면 내일 사랑하지 못하는 거예요. 오늘 내가 충성하지 못하면 내일 충성하지 못하는 거예요. 뭐 극단적인 얘기 같지만 그게 진리예요. 그게 성경적이에요. 지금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지금. 여러분, 지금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인지 한번 돌아보세요. 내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인지 한번 돌아보세요. 너무 크고 어구망창한 것을 생각하는 얘기가 아니에요. 가장 작은 것이 가장 큰 것일 수가 있어요. 가장 작은 것이 가장 소중한 것일 수가 있어요. 여러분, 안주하려고 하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저도 요즘 참 그런 생각을 안 한다고 하면 거짓말이에요. 많이 해요. 저도 왔다리 갔다리 해요. 왜? 이게 이제 연식이 되다 보니까요. 제가 아, 연식은 못 속이는구나. 아, 연식은 못 속이는구나. 그래서 파릇파릇한 저기 20대들을 보면은 막 너무 부러워요. 그냥 아, 나도 저 때가 있었는데, 야, 저 나이 때 내가 다은이 나이 때, 희찬이 나이 때 생각하면은 야, 그때 뭐 진짜 막 생각만 해도 막 그냥 그 싱그럽고 막 그냥 아, 너무 좋았어요.
그런데 이게 연식이 어쨌든 되다 보니까 지금 뭐 100세 시대라고 말하지만 지금은 뭐 나이 60 넘은 거는 노인 축에도 못 끼지만 그래도 보면은 젊은 사람들과 비교해 보면은 이제는 연식이 되긴 됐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서 가끔 저에게 문득문득 드는 생각이 뭐냐면 귀한 사명을 나에게 주시긴 주셨는데 근데 야 이거 내가 이거 언제까지 일을 하고 살아야 되지? 언제까지 내가 이렇게 밤에 일을 해야 되지? 밤에 잠 못 자고 일을 해야 되지? 그런 생각이 막 문득문득 들어요. 들면서 아니야, 정신 차려 다시 이러지만 사람이기 때문에 나도 이제 좀 손주들이나 데리고 놀면서 봐주면서 좀 남은 노후를 좀 편하게 살고 싶다. 왜 이런 생각이 제가 없겠어요? 없다면 거짓말이지. 나도 할아버지인데. <laughs> 그냥 우리 손주들 와서 한 달 있다 갔는데 그냥 가고 나서는 그냥 맨날 그 소리가 쟁쟁쟁쟁 귀에 울려가지고 아이고 맨날 이렇게 보고 싶고 그래요 그냥. 그래서 이게 나이를 먹어가는 징표다라고 생각을 해요. 어쨌든 안주하는 것. 그래서 그래 일할 수 있을 때까지 해자. 뭐 어떻게 되겠지 뭐. 하나님이 알아서 책임지시겠지. 할 때까지 하면 하나님이 그 후에는 알아서 해주시겠지. 뛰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어쨌든지 20대, 30대, 40대, 50대 청춘들 못지않게 저는 지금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기뻐요. 그래서 일하면서. 힘들지만 기뻐요. 안주하면 안 돼요. 할 수 있는 데 해야 돼요. 나중에 가면 누가 불러주지도 않아요. 자, 두 번째. 저들이 지체한 이유가 있어요. 뭐예요? 왜 그래요? 결정적으로 사명감이 퇴색했기 때문에 그래요. 자, 충성된 삶은 어디서 출발하냐? 무엇에서 출발해요? 사명감에서 출발하는 거예요. 충성된 삶은 어디서 출발한다고요? 사명감에서 출발해요. 만약 여러분 일꾼이 사명감을 잃거나 사명감이 퇴색되면은 충성의 마음을 품지 못하고 충성된 삶을 살지도 못해요.
자, 사명감이 퇴색되는 데에는 여러 가지 여러분 이유가 있겠지만은요. 첫 번째가 뭐냐면 왜 사명감이 퇴색하느냐? 그 첫 번째 이유가 뭐 같아요, 여러분? 바로 삶의 우선순위를 망각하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삶의 우선순위가 뭐냐? 이것을 망각하기 때문에 사명감이 사라지는 거예요. 우리의 우선순위가 사명감이라고 하는 사명감이 여러분 뭐예요? 사명감. 우리의 사명감. 사명은 뭡니까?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위해서 살아가는 거잖아요. 그죠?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거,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거, 그 나라와 의를 위해서 살아가는 거. 이게 우리의 우선되는 사명감이잖아요. 우선 삶이잖아요. 그런데 이것이 우선순위가 되지 못하고 뭐가 우선순위가 되는 거예요? 내 삶, 내 삶의 질, 나의 명예, 나의 소유, 그죠? 이것이 우선순위가 되어질 때 사명감은 당연히 퇴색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뭐 여러분 솔직해져 보자고요, 우리가. 여러분, 물질이 최고가 되는 순간 하나님은 두 번째로 내려앉는 거예요. 아니, 두 번째도 제가 높게 쳐드린 거예요. 물질이 첫 번째가 되는 사람은요, 하나님은 저 끝에 가 있어요. 네 번째, 다섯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뭔지 다 아시죠? 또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선이 되어야 돼요. 우선순위가 되어야 되는데 말씀이 퇴색되어지면서 뭐가 우선순위가 돼요? 내 생각, 그죠? 내 주장. 내 생각, 내 주장이, 내 의견이 우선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생각은 참조만 할 뿐이야. 내 생각을 참조를 해야 되는데 바뀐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사명감이 당연히 퇴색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만약에 여러분 이미 기업을 얻은 이 유다 지파와 요셉 지파에 대한 뭐 시기하는 마음을 품었다고 합시다. 다른 지파들이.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라고 생각하면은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그죠? 또 내 사명을 감당하는데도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지장이 없어요. 그런데 이런 생각을 갖게 되면, 아, 왜 쟤네만 저렇게 많이 주고 더 좋은 거 주고 그러는 거야? 시기하게 되면은 질투하게 되면은, 이런 생각을 품게 되면은 당연히 이제는 사명이 귀찮아지는 거예요. 그냥 아이 모르겠다. 뭐 보니까 사랑 받을 놈만 받게 돼 있는 거고 보니까 받을 놈만 받나 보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면은 벌써 충성도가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다음에 그냥 떨어져서 조용히만 있으면 괜찮은데 어떻게 돼요? 하나님께 도전을 하게 되죠. 도전장을 던지는 거예요. 복종하는 마음, 순종하는 마음이 사라지고 이제는 뭔가 자꾸만 가시돋친 말을 하게 되고 뭔가 시비거리를 찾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안주하지 않는 것만큼 중요한 게 뭐냐? 내 생각과 내 감정을 내세우지 않는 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내 감정 앞세우지 말고 하나님 생각, 하나님 말씀 앞세우는 거. 어찌 보면 이게 여러분 쉽지 않은 일일 수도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해야 된다는 것을 오늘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들은 주님께로부터 야, 언제까지 너 지체하느냐? 지체하겠느냐? 지체할 거냐? 이런 소리를 우리는 듣지 말아야 되겠죠. 그죠? 이런 말씀 듣기 전에 우리가 먼저 알아차려야 되겠죠. 알아차리고 더욱더 개척정신을 가지고 야, 나에게 오늘 일할 수 있는, 나에게 오늘 충성할 수 있는 이 삶을 주셨으니, 건강을 주셨으니, 하루를 주셨으니 감사한다. 그리고 무엇보다 삶의 우선순위가 하나님 나라와 그 나라의 의, 그리고 내 생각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그 선포에 두고 나아갈 때 우리에겐 분명 놀라운 이 시대, 힘들고 어려운 시대가 분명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우리에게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한 주간도 이 말씀 꼭 붙잡고 품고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를 무엇으로 두어야 될 것인지 다시 한번 깊이 결단하면서 안주하지 말고 우리의 사명감이, 우리의 충성심이 식어졌다고 한다면 다시 한번 불일듯이 일으킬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지체하지 말고 달려갑시다.